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73번째 시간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19장 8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지혜를 얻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얻는다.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할 수 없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망하고 만다. 미련한 사람이 사치스럽게 사는 것도 마땅하지 않는데 하물며 종이 고관들을 다스리는 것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라. 왕의 분노는 사자가 소리 지르는 것과 같고 그의 은혜는 풀 위에 내리는 이슬과 같다. 8절 지혜를 얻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얻는다. 복을 얻는다라는 그 말은 원어로 선한 것을 만난다라는 뜻입니다. 지혜를 얻은 사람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게 되고 또 이러한 지혜로 말미암아 명철을 지켜내는 사람은 선한 것들을 만나고 또 선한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할 수 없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망하고 만다. 속임수를 써서 일시적인 유익을 얻고 또 그 결과 아무런 사람들에게 제재나 조치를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세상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거짓과 타협 그리고 속임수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지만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고 심판을 받습니다.
이러한 거짓과 속임수로 어떤 유익을 얻는 맛을 한번 맛보면 이러한 것을 통해 얻는 쾌락을 자꾸 반복하게 되고 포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거짓과 속임수가 거리끼지 않게 되고 거짓을 분리해낼 수 없는, 스스로 거짓을 분리해낼 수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거짓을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속임수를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만족을 위하여 사람들에게 거짓을 말하고 속임수를 썼던 모든 우리의 잘못들이 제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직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겸손한 삶을 살아갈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춰야 될 매우 중요한 삶의 기초입니다. 10절 미련한 사람이 사치스럽게 사는 것도 마땅하지 않는데 하물며 종이 고관들을 다스리는 것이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이 불행의 원인은 실은 부를 다룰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이 부를 가지고 그것을 휘두르기 때문이고, 또한 물질을 남용하는 미련한 자들의 횡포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와 물질을 다룰 줄 아는 지혜자가 되는 것이 부와 물질을 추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높은 자리에서 그 권세를 아름답게 사용할 줄 아는 지혜자가 되는 것이 높은 자리를 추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고, 또 <laughs> 권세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배워야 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배우고 예수님의 삶을 배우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며, 이것을 배운 지혜자가 부를 가지게 되고, 이것을 배운 지혜자가 높은 위치를 얻게 되면 그 사람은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베풀고 하나님 나라를 이뤄낼 수, 확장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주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것이며, 많은 사람과 많은 이 땅에 무수히 많은 이 땅에 많은 가치들이 아름답고 귀하게 일어나고 살아나고 또 회복되는 그 통로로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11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다.
다른 사람의 허물, 특별하게 자신에게 상처를 입힌 그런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사람은 가급적 모든 사람에게 관용과 자비를 베푸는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허물을 덮어주는 지혜 갖는 것을 갈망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고 또 지혜자가 배워야 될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이것들을 좀 맡겨드릴 때 하나님이 가장 정의롭고 완벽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주님이 해결하시고 주님께서 갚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우리 지혜자가 가져야 될 중요한 덕입니다. 12절 왕의 분노는 사자가 소리 지르는 것과 같고 그의 은혜는 풀 위에 내리는 이슬과 같다. 왕이 분노하면 사자가 울부짖는 것처럼 그 백성들에게 큰 두려움을 일으키죠. 또 왕이 은혜를 베풀면 그의 백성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위정자나 권력이 있는 자들은 이러한 분노와 은혜를 잘 다루어야 한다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함을 우리가 강조합니다. 권력자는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제어되지 않는 분노를 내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 권력자는 그의 백성들에게 분별 없이 어떤 은혜를 베풀어서도 안 됩니다. 권력자는 분노와 은혜를 다룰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권력을 다룰 수 없는 자가 대통령이 되고 또 위정자가 되면 그 나라의 백성은 불안을 느끼고 무기력감에 빠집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권력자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축복할 축제에는 장에스더 자매님입니다. 한 형제님의 소개로 축제교회를 알게 됐고 얼마 전 저희 교회에 여러 번 방문했죠. 하나님을 향한 자발적이고 또 인격적인 신앙을 갈망하는 귀한 자매님입니다. 우리 에스더 자매님의 삶에 여러 가지 고민과 회복이 필요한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루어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에스더 자매님이 수련 과정에 있는데 이 수련 과정이 하나님의 수련 과정을 통해서 우리 에스더 자매님이 하나님의 이 치료의 손길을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시편 잠언 19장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배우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며 또 그 명철을 통하여 이 세상의 선한 것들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하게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들 앞에서 잠깐의 유익이나 만족이나 순간적인 어떤 내 어떤 그런 욕구를 채우는 것에 만족하고 그 길로 빠져들지 않게 해주시고, 정직하게 살게 해주시고, 사람을 속이거나 사람을 업신여기는 일이 없도록 정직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에게 부를 다룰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권세를 다룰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한 성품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하게 하나님, 우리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자가 되게 해주셔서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심판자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잘 섬길 수 있는 저희 축제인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장에스더 자매님을 축복하오니 하나님 자매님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그 깊은 마음 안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고민들 가운데 있지만 그 고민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되어지고 온전하게 주님 해결되어질 걸 믿습니다. 수련 과정에 있사오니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이 땅에 하나님의 치료의 통치자로, 치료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는 귀한 자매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